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happy and funny 해퍼니입니다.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제가 아레나 9에 왔어요. 근데 아레나 9로 올라온 덱이 이건 아니지만 뭐였더라? 이거였었나? 이거였는데 일단 이 덱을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 이 덱을 서든데스 도전해서 써보겠습니다. 제가 요즘 라이더를 많이 해가지고 클로를 잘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자, 이 서든데스 도전이란 것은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하면 그게 1크만 따면 그냥 승리입니다. 아닌가? 저희 승리네요. 제가 너무 클로 영상을 많이 찍어가지고 한 번 더 한 다음에 라이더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라이더 많이 하죠? 아시는 분은 좋아도 되고 그거 안 하는 분들도 하면은 도움이 될 테니까 해주세요. 근데 제가 초보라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아, 여기, 제가, 졌어요. 이제 라이더를 하겠습니다.
요즘 클로를 너무 많이 못해가지고 실력이 안 좋아가지고 도움이 잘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실력을 다시 딱 모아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을 때는 꼭 도움이 되는 유튜브로 오겠습니다. 하지만 저 라이더는 고수도 아니고 초보 정도 됐는데 그래도 좀 도움은 아주 쬐끔 될 겁니다. 왜 이렇게 안 되지요? 제 폰이 약간 이상해졌나? 그지? 아, 됐다. 전 96이긴 96이지만 여기에 보면 16이 나와 있습니다. 왜냐면 전 정말 못하는데 96은 정말 우연으로 갔을 거예요. 이 차가 내가 왜 이 차를 썼지? 여러분들, 자, 다시 합시다. 저 정말 못하네요. 96은 우연으로 간 거일까요? 제가 엄청난 초보인데 어떻게 96을 갔지요, 그때? 그때는 정말 컨디션이 좋았겠네요. 아, 근데 그 소식 제가 품지를 따로 그때 어제 공인단을 갔어요. 근데 품지를 그거 발차기 하고 품지는 잘했거든요. 근데 겨루기를 못해가지고 아웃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그거 힘내라라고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네. 도움이 아예 안 되네요. 도움이 되게 해줄게요. 도움이 왜 안 되지, 난? 아, 2차. 자, 여러분들 이제부터 좀 제가 배워드릴게요. 제가 2차는 좀 잘 써가지고 일단 쬐끔이라도 도움은 되실 겁니다. 아, 근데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영상만 재미로 봐주십시오. 아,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그거 도움이 아주 조금 될 것입니다. 아, 근데 요즘 라이더를 왜 이렇게 못하지요? 요즘 마크를 많이 했는데 마크 영상도 다음날에 올리겠습니다. 아니면 오늘도 올릴 수 있다면 올리겠습니다. 일단 라이더에 집중하고 왜 이렇게 느리지, 오늘따라? 아, 맞다. 다음 주 토요일에는 영상을 그거 게임 영상이 아니라 잠깐만. 게임 영상이 아니라요. 뭘 개봉한 영상이지만 그 영상을 올릴 건데, 아, 근데 광고 중에 신기한 게 이런 걸 할 수 있게 해줘요.